프타호테프의 가르침 44번째 교훈이고요. 드디어 마지막 시간입니다. 오른쪽 column에서 시작을 하고요. 빨간색으로 네 주인이 네게 말했던 대로 행해라 라고 써 있고요. 그 다음 문장은 그의 아버지로부터 가르침을 받은 것이 얼마나 완벽한가. 형용사 복수형 감탄문이죠. 뭐 어려운 단어는 없습니다. 다 한 번씩 봤던 것들이고. 그 다음 문장, 그의 육체로부터 그가 나왔을 때. 자, 이거는 실제로 혈연관계인 아들인 거죠. 그 다음 문장, 그가 그의 뱃속에 있을 때 이미 그는 그에게 전부 이야기했다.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전부, 전체적으로란 뜻입니다. 그 다음 문장, 그에게 이야기한 것보다 그가 행한 것은 더 위대하다. 그래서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행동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 문장, 보라, 신이 주시는 완벽한 아들은. 그래서 교훈을 잘 듣는 이 아들은 부모에게도 기쁨이 되겠죠. 그 다음 문장, 그의 주인 앞에서 그에게 말한 것을 뛰어넘는다. 우리말에도 청출어람이라는 게 있죠. 그래서 말하는 것보다 더 잘 행동을 하면 훌륭하다. 그래서 이 문장에서 앞에 있는 이 단어가 뛰어넘는다, 그런 의미입니다. 그 다음 문장, 그는 진실을 행한다. 그리고 그 다음 문장, 그의 심장은 그가 가는 곳을 따라 행한다. 그래서 교훈을 잘 듣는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게 바로 그 교훈에 따른 바른 행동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. 그 다음 문장, 마치 내가 나에게 도달한 것처럼 내 육체는 번성한다. 이 문장에서 앞에 있는 이 단어 앞에서 봤었죠. 도달한다는 뜻이고요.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단어는 번성한다, 그런 뜻입니다. 그 다음 문장, 왕이 일어난 모든 일에 만족했다. 자, 이제 분위기가 좀 달라집니다. 지금까지는 프타호테프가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부터는 왕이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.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단어가 왕이란 뜻이고요. 그 다음 문장, 너는 삶의 횟수를 가져가라. 표현은 좀 어색한데 쉽게 생각하면 그냥 뭐 오래 살아라, 그런 뜻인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 문장, 땅 위에서 내가 한 일은 작지 않다. 자, 이번에는 프타호테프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가 어떤 교훈을 전달하고 이렇게 후학을 양성한 게 결코 작은 일이 아니다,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자, 이 문장에서 앞에 있는 이 단어가 작다란 뜻입니다. 그 다음 문장, 나는 110년의 삶을 살았다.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단어 가져간다라는 뜻이었죠. 그래서 110년을 가져갔다는 의미는 결국 뭐 살았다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 문장에서 110 숫자로 이렇게 표현하죠. 이 숫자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면 제가 만든 이집트의 수학에 관한 영상이 있습니다. 그 영상을 보시면 숫자에 대해서 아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 문장, 이거는 선조들보다 앞서서 왕의 호의로 나에게 주어졌다 라고 써 있는데 이건 앞문장하고 계속 연결되는 겁니다. 너무 길어서 제가 중간에 끄는 거고요. 그래서 파라오의 호의를 받아서 내가 110년의 삶을 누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문장에서 마지막에 있는 이 단어들은 선조란 뜻입니다. 조상이란 뜻이죠. 그 다음 문장, 왜냐하면 존경받는 위치에 오르기까지 왕에게 진실을 행했기 때문이다. 자, 제일 앞에 있는 MD, 이게 왜냐하면 무엇이기 때문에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왕 앞에서 항상 진실되게 행동을 했기 때문에 왕의 호의를 받아서 이렇게 110년까지 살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빨간 문장은 누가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이 파피루스를 베껴 쓴 서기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의 뜻은 이것으로 그의 시작부터 끝까지 마쳤다 라는 뜻이고요. 자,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마쳤다, 끝났다 그런 의미를 갖고요. 자, 그 다음 진짜 마지막 문장입니다. 이 서기가 어떻게 기록을 했냐면 기록에 발견된 것과 동일하게 기록을 했다 라고 써 있습니다. 자, 이 문장에서 앞에서 두 번째 이거는 발견됐다라는 뜻이고요. 그 다음 마지막에 있는 단어 이거는 서기란 뜻도 있고 기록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파피루스 9장에 걸쳐서 써있는 프타호테프의 가르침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살펴봤습니다. 이 내용 자체는 4300년 전에 이미 만들어진 건데 이렇게 오래된 기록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써있는 이 내용이 그렇게 우리 생활과 동떨어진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되게 신기한 게 이게 위치상으로도 거의 지구 반대편에 있는 그런 곳에 써진 거잖아요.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프타호테프의 가르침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기에도 굉장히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꼰대 같은 잔소리만 했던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프타호테프의 가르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